포도, 오렌지, 딸기.
I'm so hungry.
로나, 이거 뭐지?
키크가
햄버거랑 또 뭐 있어?
먹고
케이크도 있네?
그냥
케이크도 있지. 옥수수도 있고. 로나, 이거 뭐야?
I know.
어디요?
오렌지지. 어, 로나, 이건 뭐지?
Yummy.
이건 뭐예요?
니티.
레드 파프리카지.
응.
저거 뭐야?
이,
로나, 이건 뭐지?
이,
그린. 음, 그린도 넣고요. 로나, 이건 뭐야?
어디?
오렌지야? 로나, 망고.
네?
I'm so hungry.
우리 오렌지는 집에 있으니까 요 네 개만 사가자. 과일 샀지요, 이거.
응.
우리 이거 집에 가가지고 장난감 까서 가지고 놀까? 로니가 그걸로 맛있는 거 요리해줘.
예. That was awesome.
로니가 장 봐온 걸로 맛있는 요리해볼까?
Yeah.
주방으로 갑시다. 주방으로 오세요. 우와, 로니 장 봐왔지요? 여기로 오세요.
응.
우와, 우와, 로니 장 뭐 봐왔어?
도,
<gasps> 로운이가 이거 뭐지?
도도요.
파프리카.
아빠가
레드 파프리카도 있고, 이건 뭐예요?
뭐,
배추.
이,
그린 배추지.
응,
이건 뭐예요?
무슨 아,
오, 맛있는 망고도 가져왔네. 옐로우네.
애였네.
우리 이걸로 맛있는 요리를 해보자.
에?
로나, 이거 우리 깨끗하게 먼저 씻을까? 로니 싱크대에서 먼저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물 틀고 쫄쫄쫄쫄쫄쫄쫄 깨끗이 씻어. 어프어프 해주세요.
아빠 뭐야?
로니 물 틀고 어프어프 쫄쫄쫄쫄쫄. 우와, 로니가 깨끗하게 씻었지?
응.
우와, 파프리카 물 받아서 씻고. 로니 어프어프.
아니, 물에 튀기고
아, 로니가 물에다가 어프어프 하고 있지?
응.
물 끄고. 옳지. 이제 손질을 해보자. 우와, 이거 로운이가 다 깨끗하게 씻었지? 로운이가 칼이랑 도마에다가 올려놓고서 반으로 잘라볼까?
응. 네.
여기다 올리세요. 올리고 로니 칼!
오케이.
칼로 잘라주세요. 우와, 로니가 잘랐지? 여기다 담아볼까?
응.
우선 멜론을 담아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배추, 그린 배추 잘라주세요. 음. 우와, 로니가 잘랐지?
응, 이것도.
그건 여기에 담아볼까? 그렇지. 다음은 레드 파프리카 잘라주세요. 우와, 그거 뭐야?
니티 파파클 따지.
파프리카 자를 거지요?
응.
칼을 놓고. 우와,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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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여기도 담아주세요. 어, 다음 피치. 피치 어딨어? 피치 거기 있어? 우와, 피치도 잘라볼까? 아, 로니 잘라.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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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어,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우와, 로니 복숭아도 잘랐지. 피치 여기 담아주세요. 프라이팬에 담고. 그 다음은 옐로우 망고 어딨어? 옐로우. 우와, 망고지. 망고도 반으로 잘라주세요. 우와, 반이 날라갔네. 그건 여기 접시에 담아볼까?
응.
접시에 담고 감부터 자르자. 물 쓱싹 쓱싹. 우와, 여기다 올려주세요. 프라이팬에.
물.
음, 여기다가 하나 올리고, 여기다가도 하나 올리고. 자, 브로콜리 자를 수 있어요? 우와, 잘랐지? 여기다 올려주세요. 우와, 우리 로운이가 과일이랑 야채들을 다 깨끗하게 씻고 잘라놨네. 로운이 좋아하는 고기랑 맛있는 빵을 잘라볼까?
응.
냉장고 안에 고기랑 빵이 있는데 고기랑 빵을 한번 찾아볼까?
응.
우와, 여기에 뭐가 있지? 그거 뭐야?
어디요?
고기 올려놓고 일단 고기를 반으로 자르고 쓱싹 쓱싹. 우와, 반으로 잘랐지?
응.
이건 여기다 올릴게요. 로나, 그리고 물고기 어디 있어요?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살을 발라볼까? 로니가 새로운 칼로 잘라봐. 살점을 발라보자. 쓱싹. 우와, 살을 발랐네. 냉장고에 빵이 있었는데.
있네, 있네, 있네.
아, 빵이 있네. 빵도 잘라보자. 문 닫고. 빵 여기 있네. 빵을 삼 등분 해볼까? 우와. One, two, three. 와, 빵이 세 조각이 됐지? 우리 빵을 어디다 올려볼까?
이거
물고기 하나 올려주세요. 그리고 멜론에다 올릴까? 우와, 멜론에 올렸지? 우리 준비된 걸로 맛있는 요리를 해볼까? 어, 나 칼이랑 이거는 이제 다 썼으니까 여기 싱크대에 올려주세요.
맞아요.
이건 나중에 설거지 할 거예요. 로나, 우리 접시에 있는 고기랑 야채랑 과일을 가스레인지에 올려볼까?
네.
로니가 들고 여기 올려주세요.
나
맛있게 요리가 되고 있지?
이거?
어, 그거 들어서 여기 후라이팬 올려주세요. 우와, 맛있게 요리가 되고 있다, 그치?
응, 아니야, 이거.
생선이랑 멜론을 전자레인지에 넣어볼까요? 전자레인지 열고, 문 열고. 옳지. 와, 올렸지? 생선도 올려주세요.
물고기?
물고기도 올려주세요. 우와, 전자레인지에 넣었다, 그치? 문 닫고 삑삑삑 띡 윙. 전자레인지 돌아가고 있지?
응.
오븐 열고, 오븐을 열고요. 이제 남은 음식들을 넣어보자.
너다.
음식 넣고. 우와, 오븐에 음식들이 들어갔지? 문을 닫겠습니다. 우와, 그리고 로운아, 이거를 돌려주세요. 온도 맞추고. 띠띠띠. 위. 우와, 오븐이 돌아가고 있지?
응.
로운이 전자레인지에 뭐가 됐을까?
뭐?
문 열어주세요. 우와! 우와, 맛있는 젤리랑 로운이가 좋아하는 사탕이 됐네? 한번 먹어볼까요? 로운이 냠냠냠. 우와, 맛있어? 전자레인지를 돌려서 맛있는 사탕 요리를 했네, 로운이가. 응? Good! 오븐도 요리가 끝났나봐. 오븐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 여기엔 뭐가 들어있을까? 로운이 오븐 열어보세요. 과연. 우와! 로운이가 좋아하는 킨더조이 초콜릿이 들어있네. 초콜릿이랑 로운이가 좋아하는 아몬드다. 아몬드가 들어있지.
Yes!
로운아, 가스레인지에 올려놓은 것도 요리가 다 됐나봐. 우와, 로운이가 좋아하는 초코과자랑 맛있는 뽀로로 과자가 됐네. 우와, 로운이 좋겠다. 로운이 먹어볼까? 음. 로운아, 우리 마지막으로 로운이 과자랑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물을 한번 마셔볼까?
Okay.
로운아, 여기 냉장고를 열면 아까 로운이 컵 있었는데 컵 어디 갔지?
있네.
와, 컵이 있네. 어, 냉장고 문 닫고 여기다가 물을 한번 받아볼까? 어, 어, 컵이 너무 크지? 어, 잠깐 기다려. 아빠가 다른 컵 가져올게. 로운아, 컵 바꿨지? 누르세요. 손가락으로. 어?
Unbelievable!
우와, 물 나왔지?
응.
<gasps> 뭐가 들어있어요? 컵을 안에 넣고 누르세요.
음.
우와, 또 뭐가 나왔다, 그치?
응.
로운아, 이제 다 나왔나봐. 로운이 물 마셔볼까?
응.
짠! 우와, 물이 음료수로 바뀌었지? 로운이 음료수 마셔볼까? 꿀꺽꿀꺽.
그거 까빠지?
이거 까줄까요? 음, 로운이 맛있겠다. 오늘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음료수도 나오고. 로운이 최고!
Come on!
로운이 박수!